이건 근데 원하는 엔딩을 보려면 제가 플레이를 외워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전혀 지금 모르겠으니까 어리둥절해져요, 지금. 조용히 떠다니는 부유물이 수채구멍을 막고 있어. 물속의 털들. 난 씻지 않을 거야. 그래서 주인공은 쥐에 대해서 어떤 강박증? 가까운 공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쥐들이 있어, 쥐들이 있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저라면요? 두근두근. 정말 잘할 수 있을까요? 잘할 수 있겠죠? 잠깐 이거 끄면 안 되는데? 됐다. 잠겨있네요. 그린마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 되면 힘으로 들게 알아. <laughs> 힘으로. 잠겨있네요.
왠지 불을 켜면 안 될 것 같아요, 느낌이. 네, 초반에 왔던 지하실이에요. 아니시아님 어서오세요. 게임 내용이 일단 지금까지 진행한 거에는 어떤 남자가, 어떤 정체를 알 수 없는 남자가 어떤 저택에 들어가요. 저택에 들어가서 이제 좀 이상한 경험들을 겪으면서 <laughs> 아니에요. 공포게임이라고요. 네, 그래서 어떤 남자가 어떤 저택에 들어가서 이제 거기를 돌아다니다가 이상한 경험을 하게 돼요. 근데 이제 그 경험이 누구의 이야기인지 그걸 알게 되고 왜 그러한 것들이 보이게 되는지 알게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알아가는 게임. 왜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는가. 다 둘러봤나요, 근데? 물벌 헐, 콜 벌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즐거운 어깨. <laughs> 솔리파리님은 꾸럽게 하세요. 꾸럽게. 꿀잠 주무세요. 좋은 꿈 꾸세요. 아니요. 오늘은 안 돼요. 만물단어. <laughs> 아내가 그렇게 피아노를 잘 쳤대요. 내일은 금요일 회식.
I needed to remove the flesh from the bone. At first I was lost as to how, but then I sawed it off with a handsaw, boiled it, then put the bone in a mortar. I had to get one, obviously. This was not something I'd done before. Finally, I mixed the dust with some white paint. It made for a lovely undercoat.
네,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아이템을 손에 넣었습니다. 뼈. 어깨였죠. <laughs> 아니 세상에. 네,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네, 제일 처음에는 얻었던 게 살이죠. 스킨. 스킨을 얻었었는데 그거를 캔버스로 쓴다고 했었고, 그 다음에는 피를 얻었었고, 이번엔 뼈를 얻었어요. 이게 모두 그림 재료예요. 어떤 그림을 완성하기 위한. 짠! 그리고 이 게임이 잘 돼 있는 게 이렇게 바로바로 아이템 얻으면 바로 여기로 오게 돼요. 여기도 처음보다 뭔가 많이 망가진 느낌이 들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 얻었던 게 여기 살, 그 다음에 피, 그리고 여기 제가 돌아다니면서 얻었던 그림들. 아, 뭔가 또 놓쳤어요. 여기 보니까 윗장에 몇 개 더 있어야 되나 봐요. 춘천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또 레이어스 오브 피어라는 게임 하고 있습니다. 또 놓친 것 같아요. 몇 개 메모를. 많이 놓쳤네요. 왜 이렇게 많이 놓치지? 여전히 주인공은 거울에 비치지 않고. 이번엔 뼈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려지고 있어요. 실패한다면 어쩔 거야. 그녀를 무시해. 네, 해치님 꿀잠 주무세요. 좋은 밤 되세요. 네, 굿밤 되세요. 네, 그녀를 무시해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아이의 그림으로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아이는 여기 이렇게 동떨어져서 이렇게 벽에 그려져 있고 바닥엔 이런 그림. 포니. 술에 취한. 이기적이야. 어? 아빠가 포니를 설마. 어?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 문이 있었는데? 어? 네, 그래서 DLC를 제가 이번에 그것까지 진행을 할 거예요. 저번에 그때는 DLC가 없어서 못했는데 DLC가 딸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얘기를. 그래서 저 지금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DLC는 딸의 시점이라고 설명이 나오더라고요. 그 게임을 구입할 때 그 설명 읽어보니까. 리본이 있네요. 여기는 막혀있고. 엄마의 사진에다가 낙서를 해놓은 것 같은 그림입니다. 결혼한 부부의 자녀들, 결혼생활 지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납니다. 매일 펼쳐지는 자녀 양육의 마법. 첫 아이를 기다리는 부모와 아기를 위해 행복하고 건강한 환경을 만들기 원하는 부모들이 꼭 읽어야 할 몰리 피어스의 새 저서입니다. 부모가 되는 방법. 어떻게 해요? 아까 그 문 안 들어가 버렸는데 어떡해. 제가 아까 들어오려다가 말한 방이에요, 여기. 네.
Oh, sweet Jesus! Did you just buy half of the department store? Honey, you don't even know yet if it's going to be a boy or a girl.
오블리비언? 오블리비언이 스카이림이죠. 어? 아까는 분명히 사물이 있었는데 뭔가 그려놓은 것처럼 그림이 변했네요. 근데 이게 참 대단해요. 그러니까 시각효과 있죠. 이게 눈으로 보고 하는 게 되게 잘 돼 있어요.
또 엄마가 쓴 것 같아요. 뭔가 화상을 입고 나서 글씨체가 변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그의 방에서 인형들을 모두 치워버려 했어. 꼴이 우습게 되어가잖아. 죄책감을 느낄 때마다 선물을 사다 안길 수는 없다고. 네가 죄책감을 느끼는 게 뭐든지 간에. 그 애한테는 아버지가 필요해. 쓸모없는 방해거리가 아니라. 네, 남편이 아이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 때마다 인형을 그냥 사다 줬나 봐요. <laughs> 숄더. 기승전 shoulder, shoulder, shoulder. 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원래 공포게임 BJ는 아니에요. 전문 BJ. 어? 신기한데? 아, 안 그렇게 해요. 아, 어떡해. 뭐지 이거? 벗겨지고 피나는 부분 머리카락 내 것이 아니야. 가위가 어디 있지? 자기 머리를 쥐어뜯는 쥐를 상상하고 있어요. 깜짝 놀라셨어요, 벽이님? 후후후후. 네, 집이 있고요. 뭔가 남자가 있습니다. 역시 디스트로이어. <laughs> 네, 그린바카님 꿀잠 주무세요. 좋은 꿈 꾸세요.
You beat me again. Sometimes I wonder why I even bother. Huh. Good thing we didn't bet on it. What? What's so funny?
딸이 아빠랑 같이 이 장기놀이를 할 때 뒤에다 귀여운 낙서를 해놨었군요. 이제 보니 사람 얼굴이네요. 이렇게 얼굴 있고 위로 머리가 있고. 아빠랑 엄마랑 자기 자신을 그려놓은 것 같은 그림 있고요. 크리파스. 에메랄드 개울역 블루베리 덤불 근처에 괴물오리가 살고 있었어. 강 속에서 헤엄치는 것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었지. 그녀는 심장을 찢고 간을 씹는 걸 좋아해. 근데 여기서 그 river 있죠. 강의 그 river랑 간 있죠. 간. 간의 river에서 그 말 가지고 이렇게 꾸며놓은 거예요. 그래서 강에서 헤엄치는 거 river 있죠. 그거보다 사람의 간을 뜯어먹는 걸 더 좋아. <laughs> 라임. 네, 라임. 그래가지고 뭔가 아이들의 그 동심이죠. 막 이런 동화책 같은 걸 보면은. 근데 그게 다 이렇게 뭔가 끔찍함으로 변해 있어요. 여기서는. 이렇게 쭉 이어져가지고. 내 목소리 들려요? 웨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아니요, 여러분. 그 벽에 써있는 거였어. <laughs> 어떡해. 아니요, 그게 방금 뭔가 딸의 그 모습으로 이쪽 방향으로 화살표를 봤어. 딱 봤어. 딱 걸렸어. 후후후후. 저를 속일 수 없죠. 루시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니에요, 외버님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잠깐 여러분 귀여워서. 후후후. 제가 속삭이듯이 <laughs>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아, 같이? 딸내미의 낙서가 계속 남아있는 벽입니다. 여기 가면 딸을 만날 수 있나요? 네, 아니에요, 여러분. 제 어깨를 늘, 네, 부러워하시는 여러분들 보면 되게 귀여워요. <laughs> 뭔가 딸이 이쪽으로 가면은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쫓아왔는데, 이렇게.